선수의 맞대결이지요. 에코 갱플랭크의 top 대결. 정글러는 그라가스와
자, 그라가스.
자, 그라가스 옵니다. 그리고 앨리스도 바로 위에 있어요. 자, 점멸까지 써서
자, 위로
자, 알리스타.
호응.
앨리스 내려옵니다.
자, 근데
이번에 도경
자, 근데 이거 오히려 그라가스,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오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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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중간에
그라가스가.
오히려, 오히려.
잘려요. 그라가스.
자, 그리고
자, 여기 박치원 살아요.
알리스타,
박치원
추가kill. 이거
알리스타.
살아요.
처음에 게임이 터지는
회복.
밀어내고 들어갑니다.
분위기인데요. 더블 킬.
와, 두 명의 조현정 안 돼요. 조현정 살아야 돼요.
아지르까지 왔어요.
조현정 살아야 돼요.
아지르까지
아지르
아지르까지.
왔어요.
한 방.
아,
오, triple
와, triple
triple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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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에서 터졌습니다.
저희 팀 W로 바꿔도 이기기 힘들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죽거든요.
와, 이거!
와, 이거
레드 있는 이즈가.
아, 이게 템이 말이 안 돼서.
없었습니다.
자,
자, top에서 2대 싸움.
다시 한번 들어가. 이번에 얻어내야죠. 잡아야죠.
그래도, 이거를,
잡아야죠. 아, 잡았어요.
앨리스가 물렸어요.
황제 진영 빠졌고 엄청나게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오브젝트 주도권은 없죠. 그러니까
자, 이런.
현현정 끌어내는
다른 라인을 보고 있고, 이 선택은 굉장히 좋아요.
와!
와, CC 연계.
와! 정글 쳐요. 그렇기는 하지만, 그러니까 상대 흐름을 한번 끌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정말 대단해 보이거든요.
예?
고치 맞았고요.
저래서 고치 맞았어요. 이거,
네,
붙었고, 아니, 쿵쾅!
차 연계.
정글차이
아니, 소환!
아.
연계 보세요.
자,
와.
다치견이 좀 나왔습니다만
끝나는 거예요.
자, 알코.
현현정 선수 쪽으로 좀 들어가는데요.
자, 시간 돌렸고,
자, 박지수.
자.
예.
끝까지 싸우면은 이거 질 텐데요.
현현정, 와, 솔킬.
오.
와!
자, 위로
자,
11위가
들어간 선택을 한번
사냥개시 소리가
사냥개시.
하는데요.
자, 물어보자.
들렸어요.
아, 이거 물어보자였네요.
예. 자, 궁극기.
완전 물어보자. 어떻게든 물어보자.
자, 이거
자,
네, 하나 좀
잘랐어요, 알리스타.
이게 연결이 된다면
잡아내고 좀 들어갑니다. 이번에 와, 시도 폭발. 줄타기로 빠지죠.
이거는 결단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네, 자, 이번에 승부수 뛰었는데 그 적중합니까?
야, 이거 다음
이거 박지수
예, 뒤에 이즈리얼.
시간 도약, 다음 시간 도약, 다음 시간 도약,
했고.
예, 한번
다음 시간
아,
나오죠.
도약. 고치 맞았어요.
고치.
고치 한번 여기서 시간 끌고 이상현 탑니까?
야, 이걸 둘 다 못 잡았어요, 또.
와.
커버를 못했어요.
네, 그러면서 아지르 밀죠.
이러면 mid
아지르 밀죠.
와.
2차, bottom 2차.
예, 둘 다 밉니다. 이번에 판단요. 상대는 문을 선택을 했고 지금 스완은 타워 파괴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스완은 지금 거의 최고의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거, 정글 차이의 생각은 앨리스까지 끊고 바론 치자가
네.
그렇죠.
아니었을까.
네.
근데 바론을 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죠. 좀 애매했죠, 지금.
네. 들어오는 거 지금 확인합니다.
자,
이번에 도면 밀다가 뒤잡힙니까? 자, 황제님 밀어내고 정서림.
자.
들어갔고, 자, 붙어요.
자, 위로 들어와서 그냥 뒤로 찍어요.
붙어서 이거 만약에 싹 쓸어
아, 지금.
네, 정서림 잡아내고요.
담으면
정글 차이.
현현정 분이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박지수 전멸. 위에서. 자, 뒤에서 알리스타지 와서 끌어당겨주고요.
쉴드. 알리 궁 있어요.
밀어냅니까?
알리 궁도 있고 점멸도 있고.
예.
알리 궁.
팍통. 자,
자, 그리고 활통
와,
와, 이번에.
대박!
갱플랭크 대박!
활통 대박!
자, 이번 대박 터졌어요. 대박 터졌어요.
대박 터졌고요.
자, 그리고 그런데 앞에서 잡았어요.
자, 그래도 뒤에 이즈리얼
뒤에
잡았고, 예,
왔습니다. 이즈리얼 왔어요.
이즈리얼 왔어요, 이즈리얼.
이즈리얼 왔어요. 이즈리얼 왔어요.
네.
자, 이거 이즈리얼이.
자, 여기 스완 하나 끌어냅니다. 이번에 뒤따라 붙는 움직임 나오고 있어요.
자, 여기서 끝까지 싸워, 끝까지 싸워, 끝까지 싸워,
사냥개시.
네.
끝까지, 끝까지.
자, 유닛 끊어내네요.
쿵쾅!
집중력 발휘하면서 4명 다운했어요.
이즈리얼이 와서 전장에
킬 간열 상당히 높고요.
네.
에코.
박지수?
안 들어갔고요.
노틸러스, 노틸러스 이거.
자, 이거 한번 싸워보자 이건가요?
예, 노틸러스. 자, 위로 뜨죠. 좁은 길에 싸웁니다.
싸워보자 같은데요?
이번에 싸우나요?
자, 이거.
자, 싸워보자. 자, 어떻게 되나요?
줄타기 들어가고 이번에 아지를 끌어냈고요.
싸워보는데. 이거 앨리스가 죽고,
잘 싸웠어요.
자, 이거 앨리스 끌었어요. 앨리스 끌었어요.
자, 에코가 파고들었어요!
자, 이러면요.
아니,
에코가 들어갔어요!
네, 끌어내고 혼자 남았는데요.
와,
이제 혼자서 상대하기.
이거는 결과적으로 노틸러스의 환상적인 낚시가 된 겁니다.
네네. 저분 아래쪽으로 내려오는데요.
고치가.
네, 조현정 선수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오!
상대시형 밀어냈어요.
자, 밀어내고 양쪽으로.
자, 여기서.
아, 이즈리얼 프리 딜인데요, 이거.
그렇죠. 이거 이제 프리 딜 구도고 안 돼요.
네, 좁은 길 북한세례.
어떻게 해도 안 돼요.
와, 알리 쿵쾅이.
이거는 어떻게 해도 안 돼요.
네, 박준 선수.
이미 한타 끝났어요.
네, 잡혔습니다. 이번에 잘렸네.
아, 스완이 이거는 용납하면 안 되죠.
야, 이거 내주면요.
에코 넘어와요.
자, 바론.
사실상 좀 굳혀지는
빠르거든요.
너무
그림이거든요.
아지르
세대요, 너무 세요.
아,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진짜 빨라요.
앨리스라서 너무 빨라요.
녹아요.
아, 잡혔습니다. 자, 위로 들어가면서 밀어내고.
자, 장서림 터졌고요.
자, 아지르 잘렸어요, 근데.
자, 이번에 정글차이 중간에 잘리면 안 되는 상황인데요. 자, 바로 버프가 있습니다.
자, 박지수 어그로 뺐고요.
북한테레.
어그로 뺐어요. 재차 진입.
자,
시공간 붕괴 끝났고.
뒤 들어가야 돼요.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자, 이번에 끊어야 돼, 끊어야 돼.
정글 차이도.
이번에 끊어내야 됩니다. 이득 봐야 돼요.
네.
에코가 잘 들어갔는데,
예, 하지만 여기서 3명.
스완의 완성.
우리 11은.
이즈리얼이 왔습니다.
11위가 프레이급 활약을 해야.
예.
그렇게 해도 될 것 같네요.
네.
이거,
네, 이거 지금, 아, 리스타 쇼맨시까지.
자, 끝까지 올라가는 모습인데요. 와! 자, 끝내면서 4강에 올라가는 스완이죠.
제제.
제재!
제제!
현은정 선수를 필두로 스완 선수들 상대방에게 역전의 가능성을 주지도 않고 그냥 굳히면.